네, 안녕하세요. 엘침마당의 양사장입니다. 삼성 원정 이제 떠나야 하는데요. 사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밤에도 덥고 그런 상황에서 선수들이 무더운 대구 원정 잘 치르기를 바랍니다. 이제 원정 끝나면은 홈으로 올라와서 롯데와의 또 3연전이 있고요. 그 다음 또 광주를 내려가야 됩니다. 일정이 6월에 조금 지방 원정이 있어서 선수들 체력 관리에 좀 유의를 해야 되는 가운데, 그래도 일요일 경기에서는 일찌감치 승패가 갈리니까 이럴 때 또 주전 쉬는 거죠. 어차피 뭐 144경기를 다 잡을 수는 없고 또 우리가 원하는 대로 갈 수 없기 때문에 또 한 경기 지면은 그 다음 경기가 또 있으니까 페넌트레이스는 이렇게 가야 좀 장기 레이스를 잘 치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부터는 다시 이기면 되겠고요. 또 오늘 최원태 선수가 나오는데 또 승리를 거둘 수 있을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라팍에서의 원정 3연전입니다. 우리는 최원태, 손주영, 켈리가 나오고요. 삼성은 레이에스와 이승민, 이호성이 나오는데 이 두 선수가 이호성이 수요일날 나올 수도 있고 이승민이 목요일날 나올 수도 있는데 저는 이승민 선수가 먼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이호성 선수는 6일 경기에서 공을 조금 던졌기 때문에 이승민 선수는 1이닝씩만 좀 나왔는데 이호성 선수는 조금 많이 던졌기 때문에 이승민이 수요일날 먼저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손주영과 매치업을 가져가지 않을까. 원래는 원태인 선수가 나왔어야 했는데 원태인 선수가 부상 치료를 이유로 또 1군에서 빠졌기 때문에 LG트윈스는 이승민과 이호성을 만나게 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관전 포인트는 그동안 삼성이 그래도 우리가 잠실에서는 좋은 경기를 했었는데 라팍 원정을 가면 조금 어려운 경기를 할 때도 있었습니다. 이유는 바로 라팍이 워낙 타자 친화적인 그런 구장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조심하는데도 홈런 맞고 장타 맞고 이렇게 하면서 결국에는 경기를 내주거나 주자가 있을 때 특히 홈런포를 맞아서 한 두세 점을 그냥 주는 그런 안 좋았던 경기들이 있었는데 이 상황에 삼성은 박병호 선수가 왔습니다. 오재일과의 트레이드로 삼성에 박병호가 왔는데요. 라이온즈 파크에서 아주 또 홈팬들 앞에서 제대로 신고식을 치렀죠. 홈런도 많이 치고. 그래서 원정을 다녀갔다 와서 이제 다시 라팍으로 왔는데 삼성은 이렇게 장타 위주의 타자를 계속해서 수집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그래서 이성규 선수를 주전 우익수로 중용하고 있고 김영웅, 구자욱 언제든지 또 두 자릿수 홈런을 칠 수 있는 타자들이 이 세 명의 타자가 벌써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할 정도로 확실히 삼성이 시즌 초에 박진만 감독이 계획했던 짜임새 있는 스몰 볼 위주의 라인업을 짜다가 너무 안 좋았잖아요, 극초반에. 그러다 보니까 라인업을 좀 더 조정을 하고 이렇게 멀리 칠 수 있는 타자들을 라인업에 배치를 합니다. 이렇게 되면서 이재현 선수는 지금 부상으로 오락가락하지만 그래도 이성규, 김영웅, 구자욱, 여기에 박병호까지 4명의 홈런 타자가 중심 타선을 형성하고 있고, 또 노장이지만 강민호 선수도 또 한 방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 방이 있는 그런 타자들을 좀 조심해야 되고, 특히나 라팍에서 경기가 열리기 때문에 투수들이 더 신경을 써야겠죠. 피홈런에. 박병호 선수가 그리고 이적 전에는 굉장히 부진했는데 이적 후에 벌써 홈런이 4개입니다. 확실히 이 선수는 LG에서 히어로즈 갈 때도 그렇고 환경이 바뀌면은 분위기를 좀 많이 타는 선수이기 때문에, 또 미네소타 갔을 때도 처음에는 잘했잖아요. 부상이 있기 전까지는. 예, 그런 걸 보면은 박병호 선수가 지금은 정말 경계를 해야 된다. 사실 맥키넌은 홈런이 좀 끊겨서 삼성 팬들이 많이 아쉬워하고 있는데, 박병호 선수가 외국인 타자 역할을 좀 해주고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우리의 타선이 또 침묵하는 건 아니죠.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뭐 우리 타자들은 뭐 벤자민이나 헤이수스나 이렇게 우리가 좀 많이 상성이 있는 그런 유형을 제외하고는 정말 전체적으로 타격감도 좋고 또 홈런도 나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첫날에 이제 레예스 선수를 만나는데, 레예스 선수 지난 LG전에서 어쨌든 실점을 했고 우리가 충분히 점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투수고, 원태인 선수가 사실은 삼성의 거의 1선발인데 원태인 선수가 안 나오고 이호성, 이승민이 출격을 하기 때문에 두 선수 모두 LG전에 1패씩을 안고 있거든요. 그래서 6월에 좀 더 지난번 라팍에서의 모습보다는 타격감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좀 더 공격적인 야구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특히나 김현수 선수가 올 시즌 라팍 3경기에서 5할 8푼 3리 1홈런 6타점이고, 또 박해민 선수도 잘 쳤고, 또 홍창기 선수도 기대할 만한 성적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타격감이 올라온 상태에서 타자 친화적인 구장, 우리가 홈런을 하나 맞더라도 바로 되갚을 수 있는 이런 흐름으로 가준다면은 충분히 좋은 경기 하면서 위닝 시리즈 가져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관전 포인트는 불펜 싸움입니다. 사실 불펜 상황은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삼성이 좀 더 낫습니다. 우완 이승현 선수를 시작으로 이 선수가 9연승이 4승이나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선수가 나올 때 타자들은 역전을 하고 또 경기를 좀 뒤집는 경우가 좀 많이 있고요. 김태훈, 김재윤, 임창민, 오승환까지 탄탄한 필승조가 4명이 구축이 돼 있는데, 물론 이 선수들이 뭐 완벽한 모습은 아닙니다만 최근 몇 년의 삼성 불펜을 생각한다면 정말 이 4명의 베테랑 선수들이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건 사실이고요. LG는 김진성, 유영찬 좋습니다. 그러나 이 사이에 이어줄 선수들의 활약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불펜 싸움에서도 뒤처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지금 뭐 박명근 선수도 내려간 상태고, 최동환 선수도 구속이 안 나와서 내려간 상태고, 또 여전히 많이 사이에 들어갈 인원들을 좀 찾고 있거든요. 그래서 김유영, 김대현, 이지강, 정지현 이 4명의 선수를 좀 더 섞어가면서 3연전에 투입을 한다면은 우리가 아무리 라팍이 타자 친화적인 구장이라 해도 이 김진성 선수가 나와서 한번 막아주고 그 사이에 뭐 이지강 선수라든지 김대현 선수라든지 이렇게 해주면은 결국 우리가 불펜을 좀 더 안정적으로 가동을 시키려면 선발이 한 5회 이상, 6회 이상은 좀 던져줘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도 선발이 더 사실은 3연전만 놓고 보면은 우리가 좀 안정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삼성은 대체 선발이 이틀 나오는 거잖아요, 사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선발 싸움에서 이기면 불펜 싸움도 좀 더 치열하게 상황은 삼성이 더 낫지만 치열하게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타선에 저는 두 명의 명암이 좀 엇갈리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스틴 선수와 맥키넌 선수인데요. 한국 2년차 오스틴 정말 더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어요. 13홈런과 52타점, 장타율이 많이 올라갔고 타율도 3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스틴 선수가 벌써 지난해 홈런 절반 이상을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올해 홈런과 타점 정말 페이스가 좋습니다. 사실 뭐 이 선수는 1년 차일 때도 한국 투수들이 던지는 변화구를 잘 골라내고 또 헛스윙 많이 안 하고 잘 치는 변화구의 대처가 좋은 선수기 때문에 투수가 던질 곳이 없죠. 예, 직구 노림수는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데 변화구를 치는 거는 그 이상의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스틴 선수가 정말 올해는 잘해주고 있고, 반면에 이제 맥키넌 선수 지금 스탯만 놓고 보면은 좋아 보일 수 있습니다만 외국인 타자 그리고 이 선수에게 기대를 거는 부분을 생각해 봤을 때 2할 9푼 4리의 타율 좋습니다. 3할 8푼 3리 출루율도 좋아요. 그러나 장타가 나오지 않고 있다는 점. 장타율이 3할 8푼 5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4홈런에 25타점이고 저 타율도 사실은 3할대 후반에서 계속 놀다가 점점 떨어지고 있거든요. 6월 성적을 보시면은 두 선수가 극명하게 비교가 됩니다. 오스틴 선수가 OPS 1.044에 3홈런 11타점 기록하는 동안에 6월에 맥키넌은 1할 3푼 9리에 부진에 빠져 있습니다. 홈런도 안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LG트윈스 투수들은 이 맥키넌 선수를 상대를 좀 잘해야 될 것 같고요. 오스틴은 반대로 삼성의 투수들을 공략을 잘 해야 이렇게 흐름대로 가야 우리가 타선에서 좀 더 힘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록대로 좀 가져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명의 선수의 활약을 비교해보는 것도 3연전을 보는 재미지 않을까. 3연전의 키플레이어 오스틴 선수가 맥키넌 선수보다 좀 낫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줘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엘침마당 마칠 시간입니다. 대구 주중 3연전 다시 위닝 시리즈에 도전을 하는데요. 연패 오늘 뭐 지더라도 내일 모레 또 이기면 되니까 연패 길게 가지 않고 일단은 오늘 경기 이기고 하면은 또 좋은 흐름이 이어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승리를 기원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